단군 이래 이런 영부인을 가져본 적이 없잖아요. 당나라 측천무후나 조선시대 장희빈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인사 개입하고 국정농단하고. 아니 우리 황형준 기자 부인이 핸드폰 봐요? 황 기자가 부인 핸드폰 봐요? 이거건 저거건 특검하지 않으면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가 임기를 맞추는 한이 있더라도 결국 큰 집으로 갈 수밖에 없다.
매주 법조계와 정치권의 이야기를 모아 맥락과 흐름을 읽어주는 기자, 법정모독의 황형준입니다.
선배, 오늘 법정모독 주제 뭔지 알려주시죠.
우리나라는 국가 권력을 입법, 행정, 사법부로 나눈 삼권 분립의 나라입니다. 하지만 국민 한 명 한 명이 직접 투표해 대통령을 뽑다 보니 최고 권력자는 늘 대통령으로 여겨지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 대통령 가족이 그 권력을 남용해 문제가 되곤 했습니다. 어떤 정부에선 아들들이, 어떤 정부에선 형제가, 어떤 정부에선 가족도 아닌 사인이 문제가 돼 탄핵을 당하기도 했죠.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후보 때부터 시작된 아내 리스크가 현재 진행형입니다. 오늘 법정모독은 대통령 배우자에 대해 차근차근 짚어보면서 맥락과 흐름을 읽어보겠습니다.
대통령의 아내, 영부인, 호칭에서부터 이 권력이 느껴지는 건 제 기분 탓인가요?
예, 그런데 그거 아세요? 대통령의 배우자, 아내를 지칭하는 영부인이란 말은 원래 남의 아내를 높여 부른 말입니다. 대통령의 령자와 영부인의 영자를 같은 한자로 쓴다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같은 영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그 공식 명칭은 영어로 해야 되는 건가요? 퍼스트 레이디 이런 스타일로?
제가 찾아봤는데 미국에서 쓰는 퍼스트 레이디도 원래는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로 뛰어난 여성이란 뜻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국가의 정치적 지도자와 결혼한 여성이 첫 번째 뜻이 됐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영부인보다는 여사란 말을 더 많이 씁니다. 윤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저희 동아일보랑 인터뷰를 하면서 영부인이란 말을 쓰지 말자 이렇게 말하기도 했죠.
그렇다면 영부인은 그 법적으로 공인된 명칭이나 그런 지위가 아닌 거군요.
그렇죠. 선출된 권력도 아니고 대통령과 결혼했다는 사실만으로 올라간 자리, 헌법이나 법령에 영부인의 역할이나 책임을 규정할 필요가 없겠죠. 다만 대통령 경호법에는 가족이나 배우자가 보호 대상으로 명시돼 있습니다.
영부인도 그러면 이렇게 V 이렇게 칭하나요? 그럼?
보통 VIP라는 말에서 대통령을 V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영부인을 V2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무 법적 권한은 없다고는 하는데 그 대통령이 남편이잖아요. 국가기밀 같은 것도 많이 알게 되고 그런 거 아닌가요?
저도 아내에게 많은 말을 합니다. 약한 모습도 아내한테는 보일 수 있고 고민이 있으면 의논도 하죠. 마찬가지로 대통령도 아내와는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박정희 대통령 시절 서슬퍼런 대통령에게 육영수 여사만이 직언을 할 수 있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이 지난 기자회견에서 육 여사가 청와대 야당 노릇을 했다고 언급하기도 했죠. 대통령을 도와야 하는 부인이 선거나 국정에서 욕 안 먹게 도와주려고 하는 걸 국정농단이라고 하는 건 맞지 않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아내로서의 이런 조언 같은 것들을 마치 국정농단화 시키는 거는 그거는 정말 우리 정치 문화상이나 또 우리 문화적으로도 이건 맞지 않는 거라고 저는 보고요.
청와대나 용산에 있을 때 여사의 역할이랄까? 그 내조라는 게 꼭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일단 과거 영부인들도 여러 활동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부인인 이희호 여사는 원래 여성운동가였기 때문에 여성부 출범에 상당한 역할을 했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의 부인 김윤옥 여사는 한식 세계화에 앞장서겠다며 활동을 많이 했죠. 청와대랑 용산을 출입하는 제 경험으로 보면 대통령이 못 가는 행사에 여사를 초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봉사단체랄지 사회복지단체랄지 영부인이 이런 단체 행사나 활동에 힘을 실어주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참석이나 축사 요청이 상당히 많고요. 과거 영부인들도 그런 활동을 해왔습니다. 내조 이야기를 하자면 대통령도 사람이기 때문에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도 많을 겁니다. 그럴 때 옆에서 부인이 내조를 해주면 대통령이 활동을 하는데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죠. 물론 공과 사가 엄격히 분리된다면 대통령의 사적 영역도 보장돼야 합니다.
그런데 국민 입장에서는 그 내조의 경계, 그 모호하게 보일 수도 있지 않나요?
영부인이 적극적으로 인사나 국정운영에 개입을 한다면 논란이 될 수 있죠. 그게 단순 조언에 그치는지 실제 입김이 반영되는지에 따라 다를 겁니다. 미국에선 대통령 남편의 일에 내조를 넘어 많은 국정 개입을 한 대표적인 영부인으로 낸시 레이건과 힐러리 클린턴을 꼽습니다. 힐러리는 대통령 집무실이 있는 웨스트 윙에 자신의 집무실을 마련한 첫 퍼스트레이디였습니다. 또 클린턴 대통령이 선거에 있을 때 한 개의 값으로 두 개를 얻을 수 있다, 빌에게 투표하면 힐러리가 같이 온다, 이런 말을 하곤 했죠. 그래서 임기 중엔 빌러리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이야 이제 워낙 유명하잖아요. 근데 낸시 레이건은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거죠?
레이건 대통령과 마찬가지로 낸시 레이건은 배우 출신입니다. 대통령의 목소리부터 시선, 복장까지 빠짐없이 챙긴 영부인으로 유명합니다. 무엇보다 논란이 된 건 점성술사의 조언을 들어 대통령의 수술 시기를 잡거나 점괘를 보고 정상회담 스케줄까지 바꾸곤 했다는 거예요. 레이건 대통령이 임기 초반 암살당할 뻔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총상을 입고 큰 수술도 했는데요. 낸시는 남편이 케네디 대통령처럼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에서 점성술사를 더 믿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자서전에 남편을 보호하고 살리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당시 미국 내에서 그 여사의 그런 활동이 뭐 문제가 되거나 이러진 않았나요?
처음엔 당연히 좋은 시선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퍼스트레이디라고 하면 내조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 지금은 역대 퍼스트레이디 중 가장 사랑받는 존재로 꼽히기도 합니다. 그녀의 극성과 선 넘는 국정 관여가 개인적 관심이나 권력 욕심이 아닌 대통령인 남편의 성공을 위해서였다고 보는 시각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역사상 가장 유명한 마약 퇴치 캠페인으로 꼽히죠. 아니라고 말하라 운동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그 김건희 여사 문제가 임기 내내 꺼지지 않는 이슈입니다. 그 정부의 발목을 잡는 요인으로 꼽히고 있죠.
우리나라 국민들은 선출된 권력에 대해 좀 더 엄격한 잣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부여한 권력은 부여된 자만 써야 한다는 거죠. 명태균 씨 논란도 그런 점에서 분노를 불렀다고 봐야겠습니다. 김 여사와 명 씨가 주고받은 카톡에서 검증되지도 않은 사람에게 완전 의지한다는 내용부터 국민 입장에선 받아들이기 힘들겠죠. 그런데다 대통령보다 여사에 초점을 맞춘 듯한 대통령실 사진도 그간 많이 등장했습니다. 안 그래도 유튜버나 최재영 목사, 명씨 같은 사람들이 여사와 나눈 대화가 공개되면서 본인이 대통령이냐는 비판이 쌓였는데 대통령실 사진까지 그렇게 나오니 누가 대통령인지 모르겠다는 비판이 더 거세진 겁니다.
그러고 보니 임기 초반에 그 여사 팬클럽에서 사진도 공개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 이전 영부인하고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역대 영부인들은 내조에 전념한다는 느낌이 강했잖아요. 그런데 김 여사는 뉴스의 중심에 서고 싶어하고 약간 연예인처럼 주목받고 싶어한다는 느낌을 줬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같은 상황이 된 건 여사 스스로 국민에게 했던 약속을 깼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또 어떤 약속을 했었죠, 그때?
김 여사는 윤 대통령이 대선 후보 때 허위 학력 기재나 논문 표절 논란이 커지자 기자회견을 열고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고 했었습니다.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조용히 반성하고 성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대통령이 되는 경우라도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었지만 이제 보면 전방위적인 관여라고 할까요? 뭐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죠?
일단 용산에 김 여사 라인이 있고 이들이 실세라는 말이 돈 것 자체가 큰 문제죠. 대통령실 용산 이전부터 의대 정원 2,000명 증원까지 주요 정책 결정 과정에 여사가 있다는 풍문이 계속 돌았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V1이면 여사는 V0고 서열이 여사가 더 높다, 이런 식의 말이 공공연하게 돌고 있으니 사실 여부를 떠나서 큰 문제였죠. 그런 이야기가 애초에 나오지 않도록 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유튜버와 통화한 내용에서 여사가 대통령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드러나기도 했고 디올백 수수 사건도 터졌습니다. 윤 대통령은 전직 대통령과 영부인이 따랐던 프로토콜을 지키지 않았다며 사과했습니다만 그게 문제의 본질인가, 이런 회의적인 시각이 여전합니다.
여사 자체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과거 영부인들하고 비교하면 보다 젊고 스타일리시하죠. 그렇다 보니 주목도가 높고 논란도 많았습니다. 디올백 수수 관련 검찰 조사에서 제3의 장소에서 조사를 받거나 불기소 처분을 받은 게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은 아내를 사랑해서 편드는 게 아니라고 하지만 법리만 따져서 이 문제를 풀 수는 없다고 봅니다. 애초에 제2부속실을 두고 활동을 보다 투명하게 공식적으로 관리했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차라리 그 법적으로 여사 활동에 어느 정도 경계를 정해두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대통령의 중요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그렇게 하자는 논의도 있습니다. 실제로 영부인의 권한과 역할을 명문화한 건 미국입니다. 연방법에는 배우자가 대통령 의무와 책임을 수행할 때 대통령에게 승인된 지원을 배우자에게도 제공할 수 있다는 근거를 뒀습니다. 이른바 펫 프로젝트라고 퍼스트레이디가 관심을 갖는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여사의 공적 역할에 사회적 합의가 돼 있는 겁니다. 다만 선출되지 않은 여사에게 공적 지위를 부여하는 게 맞냐는 논란이 있어서 국내에서는 제도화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 방송을 위해 구원투수를 불렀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실장으로 유명하시죠. 오랜 시간 DJ와 이희호 여사를 보좌했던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을 전화로 연결했습니다.
여보세요?
예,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깜짝 연결 감사합니다.
아, 이 별 말씀을요.
법정모독의 첫 손님입니다.
네네네.
DJ의 마지막 비서실장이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에게 여사의 존재는 어떤 의미였는지, 국정 운영의 숨은 조력자였는지 동반자였는지 여쭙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에게 이희호 여사는 완전한 동반자죠. 표면에 나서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모든 대내 대외 행사에 항상 부부 동반하셔서 가시지만은 대통령께서 말씀하시는 1시간, 2시간 그런 대화 자리에도 절대 끼어들지 않아요. 집에 오시면은 두 분이 앉으셔서 오늘 당신이 얘기한 게 이런 건 좋았고 이런 건 나쁘다.
네.
그리고 굉장히 그 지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여사님은 공식적으로 어떤 역할을 맡으셨던 건가요?
공식적으로는 하지 않고 제2부속실을 통해서 여성 문제나 어린이 정책 같은 것에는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네. 여사님이 어떤 인사추천 같은 거나 국정 관여를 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런 건 없었어요.
예.
그런데 제가 비서실장을 할 때 KTF 사장을 여사님이 추천했다라고 장관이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절대 그런 일을 없다 하셨으면 나를 통해서 의견을 주셨을 건데 제가 자격이 없다고 장관한테 물어서 하니까는 임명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사님한테 여쭤봤죠.
네.
여쭤봤더니 그런 사람 알지도 못해요.
아.
그런데 이제 그 권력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 옆에 분들이 여사님이 추천했다 하는 얘기를 하니까 늘 인사에 대해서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주위 참모들이 긴장하고 대통령이나 인사권자들에게 협력을 해야 되는데 이번 정부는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의원님께서는 국민 위에 김건희 여사가 있다, 이런 말씀 자주 하시는데 김 여사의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권력 서열 1위는 김건희 대통령, 윤석열 영부남. 5만 군데 관여하지 않는 곳이 없잖아요.
네.
영부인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시지 대통령 노릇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역대 영부인보다 김건희 여사가 더 주목받고 논란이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뭔가요?
역대 영부인 중에서요, 50대 전두환 대통령 영부인 이순자 여사가 굉장히 국민들한테 회자가 많이 됐죠.
네.
설친다고. 그런데 이순자 여사도 김건희 여사한테 족보도 못 꺼내요.
<laughs>
말도 못 꺼내요. 단군 이래 이런 영부인을 가져본 적이 없잖아요.
네.
이런 중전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마치 저는 당나라 측천무후나 조선시대 장희빈 같은 생각이 들어요.
직접 무후, 장희빈. 김 여사가 어쨌든 이번에 연내까지는 대외활동을 안 한다고 했는데 과연 그렇게 할지 아니면 어떻게 평가하세요?
안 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에요. 이번에 G20 페루에서 하는데 해외 활동도 뭐 명품 쇼핑을 한다든지 그 방문국의 언론들이 험담 기사를 쓴다든지 하는 문제도 있었지만은 대외 활동은 하시고 이번 G20도 가시고 그 대신 대내 활동을 하지 말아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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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사 개입하고 국정농단하고.
네.
아니 그리고 말이 됩니까? 대통령께서도 기자회견 하시면서 대통령의 말씀은 교육적 의미도 있는 거예요. 아니 우리 황형준 기자, 부인이 핸드폰 봐요?
네. <laughs>
황 기자가 부인 핸드폰 봐요?
안 봅니다.
아니, 대통령 오빠가 술 먹고 주무시니까 새벽 4시, 5시까지 영부인이 핸드폰 보고 답장 쓰는 게 그게 무슨 일이에요?
네.
이런 것을 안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대외 활동, 이것은 다 영부인은 동반해서 만나고 가기 때문에 가시고 대내 활동을 하지 마라.
예. 네. 예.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네. 의원님께서도 계속 줄기차게 그 제2부속실 설치 주장하셨었잖아요. 이제 이제 생겼다고 하는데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반드시 해야죠. 예.
표면적으로요.
대통령 부속실에서 모든 일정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 일정하고 똑같이 만들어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제2부속실은 딱 떼내서 영부인이 할 수 있는 그 일만 분업적으로 해나가야 된다.
네.
즉 다시 말해서 대통령 김건희에서 영부인 김건희로 바뀌는 그런 계기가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찬성하고요.
그러면은 의원님께서는 어쨌든 대내 활동은 이제 제2부속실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하고 대외 활동은 그래도 그 대통령 따라서 가는 게 맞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예.
이거건 저거건 특검하지 않으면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가 설사 임기를 맞추는 한이 있더라도 정권 재창출이 되더라도 정권 교체가 되더라도 결국 큰 집으로 갈 수밖에 없다.
네. 네.
그러니까 국민의 70, 80%가 찬성하는 특검을 윤석열 대통령이 받아야 된다. 그걸 촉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고 조만간에 정식으로 뉴스 스튜디오에 초청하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그렇다면은 그 여사의 지위와 역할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 김건희 여사를 그 이제 문제를 보자면요.
저는 이게 사실 제도의 문제라기보다는 사람의 문제라고 봅니다. 김 여사는 대선 전부터 뉴스의 중심에 있었잖아요. 처음부터 리스크가 될 거라는 걸 많은 사람이 예고했는데도 집권 초기에 관리가 안 된 게 문제입니다. 제2부속실 설치가 됐지만 이미 늦은 감이 있습니다. 김 여사가 내년부터 다시 대외 활동을 조금씩 늘린다면 또다시 부정적 여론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측은하게 여길 때까지, 오히려 궁금해할 때까지 공개 행보를 하지 않는 게 대통령을 돕는 길 아닐까요?
그 기간으로 치면 뭐 어느 정도 한 임기 끝날 때까지인가요?
지지율 30%? <laughs> 지난 기자회견에서 윤 대통령은 국립국어원에 큰 숙제를 던졌습니다. 남편이 잘하길 바라는 부인의 마음을 그 누구도 국정농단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잘하길 바라고 한 일들이 과연 무엇이며 어디까지냐는 질문을 국민이 던지고 있을 뿐입니다. 외로운 자리에 있는 대통령에게 영부인이 힘이 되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힘도 내조도 선을 넘으면 돌을 맞게 됩니다. 여사 문제가 더 이상 대통령 직무수행 부정평가의 1위가 돼선 안 됩니다. 오늘의 법정모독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모독 이야기 듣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